외국을 왔다 갔다 한다든지 외국에서 뭐 외교 쪽으로 해서 뭐, 뭐가 연결이 된다든지 그런 쪽으로 좋은 달이고요.
네네. 음.
또 유월 달을 볼 때에는 아까 똑같습니다.
네.
어, 이월 달하고 사월 달하고 유월 달하고 짝수달 있잖아요.
네네.
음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도 소해해 신축년에 토끼띠 분들의 상반기 금전운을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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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에 신축년으로 볼 때는 토끼띠가 나쁘지는 않아요.
네. 예, 예.
왜냐면 경자년에 토끼띠가 뭐 마무리 짓고 신축년에는 새 출발을 하면서 움직이면 돈이 들어오는 띠입니다.
음.
근데 이제 생일에 따라 다르겠죠.
어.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왜 돈이 들어온다는 건 바깥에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나라운으로 볼 적에는 모든 토끼띠들이 일월 달엔 다 좋아요.
네. 네.
일월 달에는 다 좋아서 돈도 들어오고 기쁜 일이 많고요.
네.
또 이월 달에는 좀 조심을 해야 되니까 머무는 운이고, 또 삼월 달에도 새로운 계획을 하면서 재수가 왕창 터진다, 그렇게 봐야 되고, 또 사월 달에는 모든 토끼띠들이 머무는 운이니까 좋지 않으니까 좀 조심을 해라, 쉬어라, 그런 달이고요.
음. 음, 음. 네. 음.
또 오월 달로 볼 적에 오월 달로 보면은 돈도 들어오면서 외국을 왔다 갔다 한다든지 외국에서 뭐 외교 쪽으로 해서 뭐, 뭐가 연결이 된다든지 그런 쪽으로 좋은 달이고요.
네네. 음.
또 유월 달을 볼 때에는 아까 똑같습니다.
네.
어, 이월 달하고 사월 달하고 유월 달하고 짝수달 있잖아요.
네네.
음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조심하고 쉬고 원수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잘 안 되니까 머물어라.
음. 예.
근데 이제 생일이 왜 일월 달, 이월 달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거로 볼 적에는 어, 남자 기준으로 해서 볼 적에 어, 생일이 일월 달인 토끼띠들 있잖아요.
네네네.
외부로 해서 움직이면은 좋으냐 나쁘냐 이제 말씀드릴게요. 경자년에는 마무리 짓고 신축년에는 새 출발하면서 외부로 좋은 일이 들어온다 했지만 일월 달 생일들은 삼십오 세, 또 오십구 세, 칠십일는 대박.
네. 네. 네네.
또 이월 달로 볼 때 있잖아요.
네.
이월 달로 볼 때에는 어, 이십삼 세, 사십칠 세 준비하는 달이니까 머무르니까 어, 새로운 거를 움직이지 말고 그냥 뭐 진짜 잘 지켜라.
음.
삼월 달 토끼띠를 볼 때 있잖아요.
네.
재수가 대박. 새로운 계획을 시작을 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게 삼십오 세하고 오십구 세입니다.
그리고 또 볼 적에 사월달은 무조건 조심을 해라.
예.
토끼띠 사월달 생일을 가진 분들은요, 새로 움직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다.
네.
그 나이가 이십삼 세, 사십칠 세.
음.
또 오월달 토끼 분들 있잖아요.
네.
오월달 토끼띠들 분들은 오월달 생일로 태어나신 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어, 문서도 들어오고 돈도 들어오고 외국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으면서 외국하고도 연결되는 것이고, 그런 게 제가 볼 때는 삼십오 세, 오십구 세.
네.
또 유월달에는요 나빠요.
네.
유월달 생일들은요, 토끼띠가 유월은 무조건 내년에는 조용히 계셔라.
음. 음.
왜냐면 어, 사람들하고 원수도 질 수 있고 또 잘 안 돼요.
네네네네. 아.
그리고 나쁘니까 그냥 작년에 경자년에 마무리를 졌어도 올해는 그냥 그 자리에 지켜라.
예. 어.
지키는 걸 잘해라. 그랬으니까 지금 이제 상반기 토끼띠를 다 말씀드렸는데, 상반기 토끼띠들이 이월달, 사월달, 유월달 음력으로 요 띠들은 무조건 참으세요.
네. 네. 어.
왜 이 달에 계시는 분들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네.
일, 삼, 오는 돈을 벌지만 짝수로 해서 이, 사, 월이라 했잖아요.
네. 네.
이 띠들은 그냥 조용히 계셔라.
아.
머물러라.
네.
예.
선생님 말씀대로 운때가 조금 잘 맞게끔 흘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 그러면 좋죠.
네.
다 잘 풀리면 너무 좋죠.
오늘도 네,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도 신선하고 재미있는 무속의 콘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